야, 데스매치로 해야지. 어, 그럼 데미로 하지 뭐. 확인. 아이소나 아이소 제트 체임버.
아, 일 대일은 다, 다 필요 없고 다 그냥 무조건, 무조건 아이소임.
근데 비는 뭐 하지도 않을 거면서 뭘 훈수 두고 있어.
땅에 정의를
어우, 실버 그냥.
응, 응, 내 맘, 내 맘.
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지. 녀석들에게 실패를 가르쳐주자고.
나, 나 이거 치트 안 켰는데. 아, 뭐야, 치트 켰어? 밴하는 거? 근데, 근데, 근데 일 대일이면은 거의 맨날 팬텀으로 쓰지. 뭐. 아, 오빠는 당연히 안 쓰지. 제 미드전에서 샷건을 잘 할 수가 없지.
연막 투하! 임무는 알고 있겠지.
다 쓰면 돼? 어, 뭐야.
연막탄 투하! 연막 투하! 여기 자극제 간다! 안전장치 해제!
할 거면 차라리 네온하던가.
모두 잘 보고 배워.
팬텀 들어야겠다.
간다! 우린 함께!
야, 시작한다?
누구야?
아, 뭐야.
다빙인가?
시작했네?
아니,
다빙이가 아니구나. 아, 아쉽다.
응,
서준이야?
어, 아니야.
다빙, 나 동숲 시작했어.
뭐라고?
나 동숲 시작했어.
연막 투하 완료!
미쳐, 뭐 이제서?
어, 뭐, 어, 맞아.
이 동수비 진짜 유행 다
근데 내 그 정도면 너무
계속 교신하는 거 잊지 마.
지났잖아.
뻔하긴 해. 아니야?
소통만 원활해.
뭔 소리야.
연막탄 투하!
받아라.
아온이 봐도 뭐하, 아니, 네가 근데 그 정도까지 그 섬이랑 그런 걸
장치 해제. 잘 보고 배워.
우리 엄마가 하고 싶다고 해서 그만 먹고 같이 하자고 해서 산 건데.
연막 투하. 네 상대는 나다.
나도 사줘.
너 있잖아.
나도 사줘.
너 있잖아.
우린 함께야.
아이, 추워.
연막탄 투하.
큰일 났네.
연막 투하한다.
아니, 배보고 내일 취업이라면서 잔다며.
요한, 요한 바꿀 건 바꿔도 돼. 가겐.
임무는 알고 있겠지. 연막 활성화. 자극제 신호기 설치. 안전장치 해제.
아, 이놈의 나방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그러니까 방 정리 좀 하라고.
응, 내 방에 너무 없긴 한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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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근데 나, 나 깜빡거려 갑바 못 사는데? 뭐야.
우린 함께야.
밴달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. 와, 밴달 진짜 쓰기 개어렵네.
이게 마지막이군.
공수 교대.
녀석들을 쏴버리면 괜찮은 계획 아니야?
안돼, 밴달 연습도 해야 돼. 팬텀만 잘 쓰면 뭐해. 아, 그래서, 그래서 그래. 아니, 야, 진성이.
녀석들을 막아.
얘 너무 억까가 심해.
뭘, 뭘.
고고고고, 뭐야. 아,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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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네?
여기 자극제 신호기. 간다.
매치 포인트.
의심은 버려라. 우린 준비됐다.
나 고감도여서 바로 끌어치기가 돼.
잘 보고 배워.
이래서 고감도를 하는 거거든.
연막 투하. 자극제 설치.
공격팀 승리.
나올 줄 알고 일부러 남겨놨어. 아니, 근데, 근데 라블 의외로 잘하는데?
훌륭한 안목을 가졌군, 친구. 네가 오늘 죽는다면 내가 널 영원히 기억하겠지.
뭐?
영광으로 생각하라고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밴달 서브가 안 맞으면 팬텀 써야겠다. 야, 뭐야, 잠만.
아, 뒤처리는 알아서들 하라고.
아니, 나, 나 순간 네온, 네온 그것 때문에 익숙해져가지고.
무기 고르는 걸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지. 아주 개인적인 취향이거든.
네온, 오케이.
진입한다.
확인. 와. 아, 밴달 안 써.
아직 안 돼.
아.
상대가 안 되네. 뭐 예상한 결과지만
아니야, 근데 이거, 그 뭐냐, 요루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전화핑? 그니까. 요루 괜히 했네.
재미 봐주지 않겠어.
뭐 벌, 벌써 공이냐?
다음은 누구냐?
아. 아니, 야.
이게 네 실력인가?
아, 삥을 진짜, 와, 요루 개노지 마.
부끄럽겠군. 한 놈의 한 방.
요루 안 해.
그거면 충분하겠지.
제트 할래. 아, 요루 삥을 뭐 이상한 데 깔고. 야, 큰일 났노.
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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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.
오이. 고고고고고.
집중해 다들. 나 좀 그만 보고. 때가 올 거야. 바로 그때 기회를 잡자고. 누굴 먼저 만날까? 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고. 응?
마살. 시작해.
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. 이 총들도 나쁘진 않은데.
나 준비됨.
아, 잠깐만, 이게 안 맞아? 오, 야! 야, 이게 안 맞아.
어, 뒤처리는 알아서들
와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하라고.
어까.
제일 좋은 무기 진입한다.
고고고.
이제 포기할 때 안 됐나?
아, 잠시만. 오! 어우, 야, 질, 야, 질 뻔했다.
조준하고 쏘면 끝.
와.
괜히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자고.
고고고고고.
누굴 먼저 만날까? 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?
고고고고.
집중해, 다들. 나 좀 그만 보고.
왜 안 맞지?
이 친구들 너무 경우 없이 구는데.
헤드헌터 쓰자, 헤드헌터.
무기 고르는 걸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지. 아주 개인적인 취향이거든.
어이구. 오, 이거 뭐야. 오. 와, 이게 안 맞아?
안 됐지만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. 이 총들도 나쁘진 않은데 내 총은 따로 챙겨갈게.
정정당당하게 체임버 어딨냐?
기분 상하지 말라고.
야, 나, 나 총 못 쐈는데? 클래식이네, 클래식.
죽다니 안 됐군. 어쩌겠어. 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데. 분명 적들이 실수할 때가 올 거야.
고고고고고.
바로 그때 기회를 잡자고. 내 미소로 오해하진 말라고. 난 아주 진지하니까.
고고고고고.
모두 행운을 비네, 친구들.
궁극기 준비됐다.
오, 안, 이걸 안 써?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네.
야, 궁, 야, 야, 궁 한번 할래?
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? 봐주지 않겠어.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어, 뭐야? 뭐야?
자, 이번엔 무슨 총으로 할까?
이게 다리가 많아.
집중해, 다들. 나 좀 그만 보고. 잘 가라!
매치 포인트.
오,
슬슬 끝낼 때가 됐군. 누굴 먼저 만날까?
고고고.
좋아, 잠깐 쉴까?
와, 갑자기 잘 뜨냐?
수비팀 승리.
재밌는데? 다음에 또 같이 하자고.